제육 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고, 그리고 그것은 성령을 따라 살 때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육 장 이 마지막 장에서는 성령을 따르는 삶이 실제적으로 어떤 것인가 그 모습에 대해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성령을 따르는 실제적인 삶의 모습을 말할 때에 오늘 일 절부터 말씀을 보니까 공동체에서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의 모습은 이제 나 자신의 모습으로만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에서 끝나지 않고 그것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모습으로, 그리고 공동체를 섬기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 그것이 진짜 신령한 것이고 또 성령을 따르는 삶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첫 번째로 말씀하는 것은요, 공동체 안에 어떤 형제가 범죄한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입니다. 왜 이것을 첫 번째로 말씀했을까요? 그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고 또 이것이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렇게 성령을 따르는 자, 또 이 신령한 자는 이제 죄에 빠진 사람을 비난하고 또 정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고 또 우월감을 느끼는 사람도 아니죠. 형제가 죄에 빠진 것을 보고 나 자신의 일처럼 아파하고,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는지 돌아보고, 무엇보다도 죄에 빠진 그 형제가 회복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사람, 이 사람이 진짜 신령한 사람이고 성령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도와준다고 말씀하십니까? 온유한 심령으로 도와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마음은 아버지가 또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입니다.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은 바로 이런 아버지들, 어머니들이 공동체에 계셔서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보다듬어주고 또 세워주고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공동체가 유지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 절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법은 사랑입니다. 어제 함께 나눴던 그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도 이 말씀이 있었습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온 율법이 말씀하는 것이 결국 이 사랑인데, 이 사랑을 성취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의 짐을 함께 나눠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죠. 사도 요한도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 사랑의 법이 실제적으로 성취되기 위해서는요, 실제로 짐을 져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사랑의 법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참 어렵습니다. 내 짐도 지금 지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짐까지 나누어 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기에 공동체의 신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짐을 나 혼자 지면 너무나 힘들지만, 하지만 그것을 나누어서 지면 그것은 반으로 나눈 것보다 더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나누면 쉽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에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제 심고 거두는 법칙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둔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가 심는 것들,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반드시 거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이 법칙은요, 어떤 때는 되고 또 어떤 때는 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분명한 법칙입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요, 정말 이게 싹이 날까 의심하면서, 싹이 안 나면 어떡하지? 의심하면서 씨를 뿌리는 농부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저도 어릴 때 생각해보면 이제 씨앗에, 씨앗을 화분에 심는데요, 내일 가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다음날 가봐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어, 씨앗이 뭐 상했나 썩었나 생각하면서 그냥 잊고 있으면 어느새 보면 싹이 나고 줄기가 자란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세상의 씨앗도 하나님 만드신 법칙을 통해서 반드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는데, 열매를 맺히는데, 하물며 영적인 세계에서는 얼마나 확실한 일이겠습니까? 당장 보이지 않을 뿐이지 포기하지 않으면, 심으면, 기도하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입니다. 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심으면 반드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는 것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요, 무엇을 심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는 것은 반드시 거두게 될 건데 나는 지금 무엇을 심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는 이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이것을 심고 있는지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정말 썩어 없어질 것들을 심느라고 나의 이 모든 것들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심는 것이 지금 하늘나라에, 천국에, 영생의 때에 정말 그 하늘 창고에 지금 쌓여지고 있는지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요, 이제 십사 절에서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입니까? 이 그 출신 배경, 또 이 가말리엘, 가말리엘 그 당시에 최고 학식에게 배운 그 지식들, 이 사도 바울이 경험한 영적 세계들, 그가 지나가면 그림자만 덮여도 뭐 이제 자기 옷에 손수건만 놔도 막 병자가 일어나는 그런 능력들, 자랑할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붙잡습니다. 이 십자가가 그의 자부심이었고 그의 자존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감격을 날마다 누리는 것입니다. 자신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의 자존감인 것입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기뻐하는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이 이제 눈에 그려집니다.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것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 나를 나의 자랑으로 삼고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날마다 감격하시는, 그래서 기쁨의 삶, 승리의 삶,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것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로, 또 우리 교회를 섬기는 일로 아버지 더욱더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굳게 붙들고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미국과 한국 안에 있는 반성경적인 요소들을 제거해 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는 우리 미국과 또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